아, 이번에도 스프런키 재밌는 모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 여보세요? 어, 이극단. 어? 아, 지금 스프런키 하냐고? 아, 새로운 모드 찾으라고? 어, 알았어. 걱정 마. 내가 찾을게. 아, 정말 이극단. 아무튼 스프런키에 완전히 빠졌다니까. 그래도 뭐 재밌으니까 내가 한번 찾아볼까? 오늘의 모드는 이 모드인데 뭐 딱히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하나씩 하나씩 입혀보면 좋겠지? 어? 이게 뭐야? 오렌이가 사방에 있잖아? 어? 오렌 바이러스 모드라더니. 어? 처음부터 오렌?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레디! 뭐야? 레디가 없어! 완전 바이러스에 잠식돼갖고 레디가 뒤에 있는 건 보이는데 앞에 오렌이로 가려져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잖아. 에? 이거 symbols가 보이는 거 보니까 클로커는 맞는데? 아, 완전 바이러스 모드. 펀봇? 펀봇 맞나? 맞는 거 같은데? 완전 오렌 스타일로 바뀌었어. 비네리아도 역시 마찬가지야. 심지어 소리도 잘 안 나는 것 같아. 헐! 이건 뭐야? 오렌이면서 오렌이 아닌가? 아, 둘이 섞였구나. 그레이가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아. 아? 얘는 잠식되진 않았어. 신기하네. 오렌이한테 먹히지 않은 애는 한 명. 그럼 오렌이보다 더 센 건가? 일단 다시 한번 처음부터. 얘는 누구야? 아, 오아크스잖아. 그리고 스카이. 이렇게 셋을 한꺼번에 넣어보니까 확실히 먹혔다는 게 보이고, 이거는 미스터 선인데 뭐야? 미스터 선이 전혀 안 보이고 완전 오렌이잖아. 하, 오아크스하고 스카이는 뒤에, 그리고 미스터 선은 완전 가려주고, 더풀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먹혔... 어, 뭐야? 아니야! 간간히 나오고 있어. 이거는 오렌이한테 먹히고 싶지 않았다는 뜻인가? 뭐야? 미스터 트리? 미스터 트리도 완전히 먹혔잖아. 바들바들 뒤에서 또 떨고 있어. 완전 오렌이한테 먹혔다 이거지. 그 다음은 이거는 완전히 먹혔어. 완전 바이러스에 잠식돼가지고 모두가 오렌이 뒤에 숨어있는 것 같은데? 하긴 이건 숨어있다고 볼 수가 없지. 오렌이 밖으로 나오고 싶지만 오렌이가 다 먹어버린 거지. 헐. 아! 아니, 이 컴퓨터마저도 오렌이한테 완전 바이러스로 먹혀버렸잖아. 이것도 비네리아인데? 비네리아가 왜 두 명이나 있는 거지? 바이러스 때문에 뭔가 잔뜩 꼬인 느낌이랄까? 다음은, 아, 뭐야! 오렌이 여자친구인데 오렌이 여자친구까지 완전 바이러스로 먹어버렸잖아. 이거 이거 오렌이 안 되겠는데? 오렌이가 진짜 여자친구를 좋아하는 게 맞을까? 안 그랬으면 바이러스에 그냥 이렇게 잠식되진 않았을 것 같고. 어? 바이러스에 잠식되지 않은 한 명이 더 나타났어. 그리고 또 오아크스? 뭐야 이게? 그렇다면 바이러스에 먹히지 않은 애들만 한번 찾아볼까? 허, 모두가 바이러스라니 세상에. 심지어 여자친구까지 오렌이가 퍼뜨린 바이러스가 분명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오렌이의 계략이 있는 것 같아. 모두를 먹기 위해서 혹은 내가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모두에게 바이러스를 퍼뜨린 거지. 그런데 바이러스에 먹히지 않은 단 두 명, 그 두 명이 있는 것이고 심지어 여자친구까지도 오렌이가 바이러스를 보내버렸다. 무서운 녀석이야. 아니 뭐야, 미스터 블랙까지 지금 오렌이의 바이러스에? 야, 어? 어? 확실히 호러 모드로 넘어가긴 했네? 호러 모드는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일단 오렌이부터 들어가 볼까? 어, 뭐야? 아까 봤던 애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얘는 오렌이야. 레디도 역시나 먹혀있긴 한데 빠져나오려나? 아니야, 오히려 아예 반응이 없어. 이 말은 완전히 먹혔다는 뜻인가 본데? 이제는 악기 연주도 안 한다? 악기 연주마저도? 아, 그나마 좀 움직이긴 하네. 그런데 호러 모드로 넘어갔어도 그냥 바이러스에 먹힌 건 똑같아. 딱히 달라진 건 없어. 그냥 오렌이는 오렌이지. 어? 아, 왜 누워있어? 저기요, 누워서 주, 주무시는 겁니까? 비네리아 씨, 일어나셔야죠. 비네리아를 잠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레이는 지금 빠져나오고 싶어서 바들바들 뒤에서 떨고 있는 게 보여. 역시 먹히지 않았어. 심지어 호러 모드에서까지도 이렇게 버티고 있다? 흠, 대단하구만. 그러면 다음 친구는 어떻게 되는 거야? 호러 모드를 넘어가도 역시나 바이러스에서 빠져나오지 않고, 하지만 비네리아는 옆에 누워서 자고 포기했다 이건가? 아주 이 친구들 정신이 없었어. 다시 한번 돌아봐야겠는걸? 그러면 스카이는 지금 뭐하고 있을까? 오아크스! 아! 오아크스 머리 색깔이 초록색으로 변했잖아! 스카이도 머리색이 변했어. 분명히 스카이 색깔, 하늘 색깔이었는데 조금 더 진해진 파란색? 그리고 오아크스는 연두색에서 초록색으로 변했다 이거지. 뭔가 얘네 심상치 않아. 이 바이러스는 이 오렌이 계획한 음모인 거지. 모두를 감춰버린 거야. 어! 역시 더플은 숨겨지지 않았어. 그 이유는 호러 모드에서는 더플은 강력한 거야. 너 오렌, 감히 나한테 이렇게? 라고 외치는 것 같아. 하! 이거를 극단이가 보면 완전 기절하겠는걸? 역시 미스터 트리는 아무런 반응이 없군. 소리마저 나지 않아. 미스터 트리는 완전히 잠식됐어. 얼마나 바이러스에 먹히느냐, 아니면 덜 먹히느냐, 아니면 빠져나왔느냐, 영향이 없느냐, 이 차이인 것 같아. 일단은 오아크스는 점점 먹혀가는 것 같고, 이 둘, 아니야, 둘밖에 없어.
심지어 미스터 블랙도 먹혔으니까. 오렌 바이러스. 이 오렌 프로젝트가 도대체 의도한 건 뭘까? 왜 여자친구까지 이렇게 된 거야? 알겠다. 왠지 그 느낌을 알겠어. 호러 모드에서 그 끔찍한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오렌이가 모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거야. 아, 그래서 아무도 피를 흘리지 않는 거지. 아무도 죽지 않았어. 맞아. 미스터 블랙이 꾸며놓은 일. 그래서 그 하얀 고양이가 모두를 해쳤는데 오렌이가 바이러스를 투입하면서 블랙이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게 막은 거지. 그래서 자기 여자친구도 바이러스로 물들어버린 거야. 사실은 다 저 뒤에 있잖아. 아, 이런 깊은 뜻이 있었다. 아, 오렌이 나쁜 녀석인 줄 알았더니 괜찮네. 근데 얘는 왜 누더기가 된 거야? 하, 얘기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옷이 다 누더기가 됐잖아. 혹시 쟤는 미스터 블랙이랑 싸우고 있었던 거 아니야? 오렌이, 너를 의심해서 미안하다. 너의 바이러스로 모두를 보호하려고 한 거 이제 알았어. 미스터 블랙, 아무래도 오랜 바이러스에서 오래오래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얘기를 극단이하고 긍순이한테 해줘야겠어. 얼마나 놀랄까? 오, 세 명은 잘 살아남았군. 어쨌든 대단한 친구야. 아, 얘들한테 전화해야겠다. 새로운 모드 찾았어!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